계속 화내고 있나요? 부처님 말씀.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자꾸만 화가 납니까? 그 사람을 원망하고 그 순간을 자꾸 떠올리면서 혼자 분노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남을 해치기 위해 지분 불인데 결국 자신을 태운다. 당신이 화내는 동안 그 사람은 모르고 있습니다. 오직 당신만 그 분노 속에서 고통받고 있습니다. 분노는 타인을 벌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벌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상처를 줬다면 그것은 그들의 무지이지 당신의 책임이 아닙니다. 화를 내려놓는 순간 당신은 자유로워집니다. 원망 대신 연민을, 분노 대신 용서를 선택하세요. 그것이 가장 현명한 복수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